네, HTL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팀리그 티엔엘과 엠브이피 블랙의 두 번째 경기로 돌아왔습니다. 와, 첫 번째 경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바투르.
네, 제가 자유 게시판도 잠깐 히어로즈 인벤을 잠깐 갔다 왔는데 역시나 뜨거워요.
네.
아바투르에게 정말 뜨겁고요.
<laughs>
뭐 일단은 아바투르를 대처할 수 있는 카드가 있는데도 엠브이피가 선택을 했던 거기 때문에 뭐 그런 결과가 나온 건 엠브이피가 어느 정도는 자초했다고 보이고요.
네. 그렇죠.
이거 일 세트 잊고 빠르게 이 세트 다시 게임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엠브이피 블랙에서 맵을 선택할 줄 알았더니 밴 픽에서 지지 않겠다. 선우pick을 골랐고요. 티엔엘이 맵 선택권이 오자마자 선택한 맵은 죽음의 광산입니다.
티엔엘이
야,
아,
광산을 꺼냈다는 거는 오늘 결승전 해설자 한 시간 컷 해주겠다.
네.
빨리 빠른 칼퇴근 보내주겠다.
오늘
약간 티엔엘 광산 되게 빠르게 끝나잖아요.
<laughs> 아 오늘 어 그렇죠. 백 명이 넘는 직관객분들도 오시고 굉장히 많이 이렇게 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의 열성을 보내주고 계시는데 결승전 빠르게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어, 아무래도 그런 다시 역사를 새로운 신화를 쓴다면 티엔엘은 뭐 두마, 두말할 나위 없이 굉장히 훌륭한 팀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
근데 이게 어찌 보면
네.
나오기가 힘들어요.
엠브이피 근데 이게 엠브이피 블랙한테 기회일 수라, 이, 이, 일 수가 있다고 보는 게, 만약에 광산을 고른 티엔엘이 엠브이피한테 잡힌다 이러면은 가장 자신 있는 맵에서 진 거거든요.
네.
반전의 기회로 삼고 바로 또 swap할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과연 이번 광산, 죽음의 광산에서 펼쳐지는 밴 픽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양 팀의 두 번째 경기 밴 픽 만나보시죠. 자, 말씀드린 대로 엠브이피 블랙이 선pick을 골랐고요. 티엔엘이 죽음의 광산을 꺼내들었습니다.
아, 이거 좀 말린 느낌인데요.
아, 이거 예전에 티엔엘이 보여줬었거든요.
이게 예, 이거 한번 나왔던 상황인데 제이나를 주고 투탱을 골랐어요.
네. 자, 제이나.
그리고 엠브이피 블랙은 준결승에서 보여줬던 조합으로 우서 제이나, 캐리건까지 골라주기는 했습니다.
네.
일단은 이 상대방이 이티씨를 밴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이 어느 정도 직감을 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투탱을 가져갈 수 있을 거다라고 뭐 사전에 이 연구가 됐을 것 같고요. 그걸 타개할 수 있는 픽이 뭐가 있을까? 사실 뭐 준비한 카드가 지금 캐리건 그리고 이 우서의 연계, 연계 플레이가 좀 보이는데 이 두 영웅의 힘을 더 실어줄 수 있는 제이나까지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한 번 제대로 콤보가 들어가게 되면 탱커 라인도 녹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걸 좀 노리는 것 같고, 확실히 탱커는 다 뺏겼어요.
네.
쓸만한 탱커가 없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좀 타개해 나갈지. 이렇게 탱커 다 뺏겼을 때 첸 뽑은 적 있거든요.
어, 그럼요.
네, 첸을 또 한번 사용해 줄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연계만 봤을 때는 디아블로가 좀 깔끔할 수는 있어요.
어우.
디아블로가 좀 깔끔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저 투탱들 사이에서 디아블로가 버텨줄 수 있을지가 예, 그게 좀 고민이 될 것 같고요.
자, 처음으로 자가라가 열려있는데 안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방금 전 경기 일 경기에서는 빛나래가 살아있었고 다 열려있었는데도 안 가져갔거든요. 처음 있었던 일이에요.
이게 티엔엘 입장에서는 자가라 제이나밖에 못하는 사케, 그리고 <laughs> 엠브이피 블랙을 일, 이 단 풀어주겠다 해봐라 했는데 <laughs> 서로 안 꺼내고 밴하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이거, 이거 뭐 일 경기 여파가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고요. 일, 이 단 뭐 풀어줘서 우리가 잡겠다 이랬지만 일 경기 때 호되게 당했기 때문에 밴해야죠.
그렇죠. 아, 그럼요.
네.
자, 두 명이나 왔거든요. 두 경기 치른 경, 그 기분일 거예요.
확실히 지금 좀 고민이 많아요. 일단 탱으로는 연계만 봤을 때는 디아블로가 굉장히 깔끔할 거라고 보고, 무라딘을 여기서 쓰기에는 사실 무라딘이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 드는 게 투탱과 원딜 사이에서 이거 반향을 찍어주고 약간 공속 감소를 시켜서 상대의 데미지를 좀 감소시키는 이런 역할을 해줄 수도 있는데 조합상 딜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캐리건이랑 제이나를 들고 와서 약간 센 연계가 가능한 디아블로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합니다.
어, 저는 어, 자가라를 뽑았어요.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압도섬광. 어? 자가라?
아, 이거 약간 조합이, 아,
어!
아누바락!
아누바락!
잊고 있었던 아누바락이 등장을 하네요.
탱커죠. 탱커 맞습니다.
어, 이거 아누바락은 지금 약간 좀 힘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
원탱으로 쓰기에는 약하다라는 평이 지배적이죠.
그렇죠. 하지만 엠브이피 블랙이라는 거 정말 준비된 전략이거든요.
아, 이거 지금 좀 걱정이 되는 게 이게 레가르를 보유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한 콤보의 영웅 하나를 녹이지 못한다면 이거 경기, 아, 이거 알아요.
예.
지금 테사다르로 보호막 그리고 선조의 추까지만 들어가면 경기 이긴다라는 거 알고 지금 테사다르를 선택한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굉장히 노련합니다.
그리고 광산태사다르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시야를 또 봐줄 수가 있기 때문에 광산태사는 굉장히 좋은 픽이라고 보입니다.
와. 그럼요. 네, 자, 엠브이피 블랙과 티엔엘, 선취점은 티엔엘이 가져갔는데요. 자, 정말 중요해진 두 번째 경기, 죽음의 광산에서의 밴 픽 총평 부탁드립니다.
일단 엠브이피 블랙은 광산에서 그 좁은 지역 전투에서 승리를 이끌어내기에 굉장히 좋은 제이나와 캐리건을 들고 왔고요. 여기다가 아누바락을 원탱으로 사용하면서 조합상의 연계까지 고려한 조합을 만들었고, 혹여나 십 레벨 이후의 전투에서는 개거라기를 찍어주고 자가라가 변수까지 만들 수 있는 그런 조합을 완성을 시켜줬습니다.
예.
와, 이거 티엔엘의 조합을 계속 이 유심히 좀 지켜보면은 이거 과연 엠브이피 블랙이 어떻게 한타를 열어야 이길 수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아서스, 티리엘 앞라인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다가 아누바락의 그런 스킬 한 번만 빠지면은 훅 들어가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선조의 치유와 이, 어, 이 연계에 그냥 쭉 밀리는 그림이 좀 보이는데 엠브이피 블랙 진짜 한 번입니다.
아, 그럼요.
한 번에 끊어내야 돼요.
자, 티엔엘이 인터뷰 때 어, 오늘 뭐 편집된 장면에서는 안 나왔는데 죽음의 광산에서 어느 정도 컷을 예상하시냐 했더니 우리는 좀 숫자를 맞추는 걸 좋아한다. 뭐 십 분에 끝날 것 같으면 십 분 십 초, 안 될 것 같으면 십일 분 십일 초 정도에 끝내겠다. 그런데 상황을 봤을 때 웬만하면 십 분 컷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어, 대부분 보통 이 광산 전투는 초반 사 레벨에 어느 정도 결판이 나는 상황이 나오고요.
네.
두 번째 광산의 게임이 끝나다 보니까 십 분 정도를 잡는 건데 티엔엘 워낙 공격적인 팀이라 십 분 컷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십 분 컷이 나온다면 저희는 저 결승전에서 빠르게 <laughs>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근데 저는 엠브이피 블랙의 조합도 굉장히 좋다고 봐서 좁은 지역의 싸움이라서 제이나 캐리건 거기다가 아누바락 스킬 연계만 되면은 끊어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은 뚜껑을 좀 열어봐야겠죠. 자, 죽음의 광산에서 펼쳐지는 양팀의 두 번째 경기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블루 진영이 엠브이피 블랙, 그리고 레드 진영이 티엔엘입니다.
어, 일단은 아누바락 혼자서 탱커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십 레벨에 이 천상의 보호막이 찍기 전에 잠복 돌진 한 번만 잘못해서 들어가면 난리 납니다.
네.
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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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고 써야 돼요.
그리고 지금 락다운 선수가 골라준 특성이 가시연장이라는 특성인데 사거리 증가거든요.
그렇죠.
이 맵에서 이 특성 굉장히 좋아요.
네.
좁은 지역의 전투에서 뒷라인까지 엮어줄 수 있는 스킬 투, 어, 특성 투사입니다.
네, 자, 일단은 잠복을 해봤는데, 자, 하이드 선수 마치 예상이나 한 듯한 움직임, 꼬리 살랑살랑 흔들다 돌아왔습니다. 라인 복귀 일 사 상황, 양팀 모두 동일합니다.
네, 자가라 라인을 일단 맞춰주는 모습들을 자주 보여주는데 일단은 어, 힘에서 밀리지 않겠다. 아, 굉장히 노련해요.
이거 뭐 사실 태사 다르기 때문에 잡기는 힘들다고 보이고요.
저런 거 사실 객기 부리다가 진짜 그냥 죽거든요.
네. 아, 그럼요.
이런 거 그냥 확실하게 살아줘야 돼요. 초반에 광산 맵 같은 경우에는 초반 힘싸움에서 경기의 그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확실히 아무리 그 티엔엘이 광산에서 좋다고 해도 지금 엠브이피 블랙 조합은 한번 걸렸다 하면 뭐 피지컬이고 뭐고 없어. 그냥 죽습니다. 데미지가 굉장히 센 영웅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계가 무서워서 티엔엘은 광산에 들어갈 때도 좀 조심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십 레벨 이전에는 확실히 엠브이피 블랙의 힘이 어마어마하게 세요.
네.
네, 그거를 최대한 잘 살려서 초반 이득을 많이 챙겨야 될 것 같고요. 십 레벨까지 무난하게 간다면 티엔엘 특유의 그런 한타력, 이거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 조합이거든요.
아, 그럼요.
네, 어, 이렇게 어, 위험하죠.
저,
어, 하이드 선수의 스킬 적중률이
하이드! 아, 케리건!
아! 이런 장면이!
아누바라까지 티엔엘 역시 죽음의 광산에는 티엔엘의 버프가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캐리건을 플레이한 하이드 선수가 스킬 샷이 좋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리스크를 분명히 안고 있다고 신정민 해설이 말해줬는데 스킬이 맞으면 좋은데 못 맞췄을 때가 문제가 너무 커요.
그럼요.
이게 진짜 아까도 언급드렸지만 한 번에 죽이지 못하면 이런 장면 계속 나오거든요.
그리고 십 레벨 이후에는 선조의 치유가 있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맞춘다 이러면 되, 다시 되살아납니다.
네. 아, 그렇죠.
난리 납니다.
자, 사 렙, 이제 티엔엘은 사 레벨을 곧 앞두고 있고요.
일단 광산은 티엔엘이 굉장히 많이 먹어줬고요.
일,
지금 해골을 오십 개. 항상 이런 식으로 되면 나가서 용병 캠프까지 컨트롤하는 티엔엘의 모습이 나오는데
자, 사 레벨을 맞추고 좀 싸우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엠브이피 블랙.
어 그래도 엠브이피 블랙이 초반에 이 해골 욕심을 내지 않고 이렇게 타워를 밀어주는 선택은 정말 백 퍼센트 최고의 선택을 했다. 네, 최상의 선택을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 레벨 맞췄으니까 일단 들어가야죠. 광산 들어가서 한번 그냥 똑같은 상황에서 한 번 더 싸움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초반에 이런 힘이 센 부분을 이득을 많이 챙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들어가는 게 또 부담스러운 게 들어가면 티엔엘이 충분히 따라올 수가 있거든요. 양팀의 약간 눈치 싸움이 시작이 됐습니다. 누가 먼저 들어가느냐, 그리고 가운데 있는 투사 캠프를 누가 먹느냐의 싸움이 될 것 같고 지금은 양 선수들이 눈치를 많이 보고 있어요. 일단 티엔엘이 굉장히 우세한 게 두 번째 특성 찍었고 세 번째 특성 찍는 타이밍에 들어갈 거라고 좀 보입니다.
그렇죠. 자, 경험치상의 우위로 훨씬 일단 좋은 상황 만들 수 있는 건 티엔엘이 맞아요.
어, 그런데 지금 제이나가 사실 이 사 레벨의 특성을 이 신비한 지능을 선택을 했는데, 보통 광산에서는 이 눈보라 반경 증가를 많이 찍거든요.
예.
네, 너 좁은 지역에서 싸움이 자주 일어나다 보니까 그 반경 증가 이 이득을 많이 챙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신비한 지능, 과연 이 마나를 다 사용하기 전까지 이 한타가 끝나지 않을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이 특성 과연 어떤 빛을 발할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육 레벨에 먼저 도착을 했고 칠 레벨 구간에서 김민기 해설이 언급해 주신 것처럼 티엔엘은 좀 움직임을 보일 거거든요.
이거 무조건이에요. 티엔엘은 지금 이렇게만 가도 좋은 거고 엠브이피 블랙은 먼저 움직임을 해서 끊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 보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 칠 레벨 찍는 타이밍에 투사 캠프 먹히고 그냥 바로 전투 뭐 일어나지도 않고 손쉽게 오브젝트 가져가는 상황 나오거든요.
네.
지금 이거 맞춰서 들어가잖아요. 못 따라갑니다. 예, 지금 이거 맞춰서 들어가고 있고.
오, 약간 좀 이른 감이 있게 들어가긴 했는데 사실 이게 좀 유인하는 겁니다. 이게 들어가서 상대방이 따라 들어오면 나가서 그냥 투사 캠프 챙기겠다 이런 생각이거든요. 이거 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아,
들어가면 나가면 이거예요.
나가죠. 똑똑합니다.
이게 최고의 판단이에요 지금.
그렇죠.
티엔엘이 광산을 왜 잘하느냐, 왜 광산을 티엔엘이 잘하는 맵이라고 부르느냐, 이 맵에 대한 완벽한 분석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칠 레벨, 약속된 칠 레벨이 됐어요.
네. 오,
말씀드린 대로
아!
캐리건!
아, 이거 캐리건이 일을 내네요.
캐리건 어디서 지금 의문사를!
그리고 예상대로 칠 레벨이 되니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칠 레벨에서 완벽하게 캐리건을 잡아주고 있고요. 자, 티엔엘 역시 뭔가 버프가 있어요, 맵에.
그리고 이 하이드 선수가 사실 캐리건을 많이 준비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 광산 맵을 어, 봤을 때 어, 캐리건 꺼내야겠다. 그렇다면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되거든요. 지금까지는 굉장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엠브이피 블랙의 조합이 그 한국 서버에서 폴스타트, 뭐 해외에서 폴스타트 한 번에 못 죽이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건데 레벨이 밀리면 이런 조합은 좀 힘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근데 엠브이피 블랙이 레벨이 지금 일 레벨 차이가 나고 있다는 거는 광산에서 일 레벨 차 정말 큽니다.
아, 그럼요.
상황을 타개하려면 이제는 진짜 전경기랑 똑같이 약간 좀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을 좀 역으로 좀 생각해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또 한타를 가야 돼요.
그렇죠.
예, 지속되면은 어려워요.
자, 십 레벨 가기 전에 좀 특성 차이가 안 날 때 조금 노려보고 싶은 엠브이피 블랙이고, 또 티엔엘도 워낙 교묘하게 잘 빠져나가거든요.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지.
어, 이게 굉장히 노련하기 때문에 지금 이 레벨 차 이거 그냥 더 이상 뭐 이득을 챙길 수 있는, 상대방이 이득 챙길 수 있는 부분 다 줄 거 주고 그냥 십 레벨 먼저 찍는 이런 플레이만 하더라도 이번 경기 정말 쉽게 풀어갈 수 있거든요.
예.
네. 아, 이게 지금 스킬 샷이 좀 불안정하게 들어가고 있죠.
아.
이걸 한번 한 방 한 방이 잘 들어가야 됩니다.
자, 골렘.
지금 해골을 막는 게 좀 버거워 보이고, 예, 막고 있는 데커드케이는 좀 쉬워 보입니다. 굉장히 손쉽게 좀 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 이게 들어가더라도 이게 안 돼요.
자, 육 대 사 정도로 갈렸는데요.
제가 아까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싸워요!
들어갈 때 항상 조심해라!
아누바락!
잠복돌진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캐리건까지 티엔엘!
아, 락,
죽음의 광산은 티엔엘의 맵이에요!
근데 락다운이 진짜 급했던 게 제이나가 갈 수가 없는 위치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너무 급했어요. 지금 뭔가 상황을 반전을 시키려면 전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아 같이 해야죠.
아, 그럼요.
같이 싸워야죠.
팀게임이에요. 팀파이트입니다.
뭐 어느 게임이든 먼저 때리는 게 좋기는 하지만 한 번에 들어가야 좋은 조합이 블랙이고요. 티엔엘은 어중간하게 kiting만 해도 발라랑 앞라인에 있는 아서스가 딜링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속 싸움이 굉장히 좋아요.
와, 이거 지금 굉장히 좀 힘든 경기가 되고 있고, 하지만 광산이라는 맵 자체의 특성상 역전이 정말 잘 나옵니다.
네, 그렇죠.
한타 한 번만 잘 어, 하더라도 역전각이 나오기 때문에 엠브이피 블랙은 십 레벨까지 일단 천천히 좀 따라가고 십삼 레벨 전에 무조건 한번 싸워서 그, 그 전투에서 좀 승리를 가져간다면 이 경기 몰라요. 네.
아 그런데 그 전에 광산이 열린다라는 게 문제예요. 그 전에 광산이 열려서 만약에 칠십 골렘 이상 또 먹히게 되면은 어, 핵을 지키는 것도 장담은 못합니다.
아, 자.
왜냐면 또 킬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또 티리엘이 안 찍고 있죠.
상대의 궁극기를 보고 찍겠다는 생각인 것 같죠.
아, 굉장히 노련하게 해주고 있고요. 이 티리엘이 지금 어떤 궁극기를 선택하더라도 사실 이 경기는 굉장히 좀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신중하게 경기를 한다는 건 결승전이죠.
네.
결승전이니까 신중하게 해야 돼요. 네, 이런 거 하나하나에 미스가 나면 경기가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알거든요, 이 선수들도.
저런 식으로 그 티리엘의 궁을 숨겨주는 거는 한타에서 역할을 굉장히 잘해줄 수가 있어요.
그럼요.
상황에 맞춰서 하나하나를 번갈아 가면서 찍어줄 수, 아, 하나를 찍어줄 수가 있고 그 한타 한 번만 이기면 이 맵은 라인이 두 개고 맵이 작거든요.
네.
한 번의 승리로 게임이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숨기는 거고.
고치?
아, 고치를 찍었는데 아, 이거 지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십 레벨 특성 차이 안 나고 엠브이피 블랙 오히려 이게 진영이 반대로 있거든요.
네. 이거 지금 무조건 선제, 선제, 이,
어, 한파에!
와,
아!
어, 좀 위험했어요.
아!
한파에 세 명이 묶여가지고 대거라기가 빠졌다는 얘기는 이번 광산 싸움 무조건 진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이깁니까?
이게 고치를 찍고 지금 천상의 보호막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걸 봤거든요. 축성 찍어야죠. 네, 축성 끊을 게 없어요. 뒤에서 그냥 안전하게만 써주더라도 안까지 파고들 수가 없어요.
어, 마도까지
일단 전투는 앞라인에서 에스씨에스씨!
아, 이거를 말씀드렸던 거예요.
전투의 치유까지.
아,
드랍다운 탱커인데 탱커를 못해요.
탱을 해줄 수가 없고 뒷라인에 있는 길더, 자가라 전부 다 피는 상황이에요. 사케 선수도 버티지 못하고요.
네, 자 메리데이까지 마무리 지으면서 티엔엘 역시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캐리건과 자가, 어, 그 제이나는 스킬 딜이 세요.
이게 스킬 코, 네.
스킬을 한 번에 들어가야 굉장히 좋은 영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십 레벨 이후에는 레가르가 카운터가 되거든요.
네.
아, 이게 좀 엠브이피 블랙에서는 힘들어진 경기가 됐네요.
아, 자, 해골은 두 개만 챙겨놓은 상황. 구십팔 골 각이죠.
어, 지금 타이밍에 이 구십팔 골 그리고 골렘이 생성이 된다면 엠브이피 블랙이 십삼 레벨에 있는 특성조차도 따라오지 못하는 타이밍에 골렘이 지금 어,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티엔엘 그냥 자신있게 들어가도 돼요. 이 광산 맵에서 일 레벨 이, 이 하나 특성 하나 차이는 다른 맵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큽니다.
아, 이거
그럼요. 자, 이제 십삼 대 십일 레벨 골렘은 구십팔 골이 소환이 됩니다.
와, 지금 발라와 아서스의 이십삼 레벨 특성 선택이 정말 기가 막히고 역전을 절대 내주지 않겠다라는 각오가 보여요.
아, 꼼꼼하네요, 티엔엘.
네.
기술보호막 두 개.
죽지만 않으면 이긴다 이겁니다.
근데 이제 고치를 선택을 했던 아누비기 때문에 탱을 못해요. 지금 앞라인에서 버텨주질 못하는 상황이 계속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막아, 막을 수 있을지
아, 개거라기가
아, 개걸하기의 상태가.
안 좋네요. 아, 이거 뭐 싸움이 안 되죠 이러면.
자, 반면에 티엔엘 궁극기 다 있어요.
잠복교치기.
집정화까지 썼고요.
아, 아누바락이라는 영웅 자체가 스킬 샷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중요한 영웅인데
안 좋습니다. 안 좋아요.
그럼요.
다 빗나갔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원래 엠브이피 블랙이 이런
네!
네.
이런 식으로 스킬 샷이 잘 안 맞지 않거든요. 명품 자가라는 엠브이피 블랙이 항상 만들어줬는데 오늘 좀 긴장을 많이 했는지 스킬 샷이 굉장히 안 들어가고 있어요.
결승전의 무게를 정말 많이 느끼고 있는 엠브이피 블랙.
어.
다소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길덕 길덕까지 잡고 이게 자가라까지 잡아주나요?
제이나까지. 자, 자가라.
잡으면 진짜 힘이 쭉쭉 빠지죠.
살아도 산 게 아닙니다. 이거 골렘 누가 막죠? 어려워요. 예, 선수들 표정 별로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얘기, 어, 없고
이게 지금 픽에서 어, 확실하게 뭔가 컨셉 픽을 들고 나왔을 때는 안전장치를 어느 정도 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네.
이거는 한 번에 상대방을 끊지 못하면 이길 수가 없는 싸움을 이 나오는 그런 조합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엠브이피 블랙이 다음 경기를 만약에 준비한다면 좀 더 밴 픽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사 렙 차가 나고 있고요. 경기 시간은 십이 분을 이제 막 돌파했습니다.
이제는 골렘을 지키기만 해도 이기는 수준이 되다 보니까
자, 숫자 맞추는 거 진짜 좋아하는 티엔엘이거든요.
이거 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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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설마 십이, 십이?
설마 십이, 십이?
아, 넘어가게 되겠네요.
아, 못 맞춰요. 혹시 일, 이, 삼, 사!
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자, 핵이 깨지면서 티엔엘 결승전에서 이 경기까지 가져갑니다.
아!
아, 뭐 일단 이 광산 맵은 워낙에 티엔엘이 강력했던 네, 그런 맵이었고요.
예.
그리고 엠브이피 블랙이 선택했던 조합은 굉장히 좋았으나 케리건이라는 영웅은 정말 뭐 아니면 도다, 아, 이런 표현을 쓸 정도로 정말 안 좋을 때는 너무나 할 게 없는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되다 보니까 엠브이피 블랙에서는 정말 맥없이 예, 게임을 좀 주게 됐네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삼 경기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 이게 일, 이 경기를 좀 다시 되짚어 보면 픽에서 약간 좀 부족한 느낌, 그리고 일 경기는 특성에서 약간 부족한 느낌, 이런 거 충분히 보완할 수 있거든요.
예.
네, 다음 경기에서 좀 더 이런 팀원들과의 피드백을 빠르게 한 이후에 삼 경기에 임한다면 아, 몰라요.
아, 그럼요.
패패승승승, e스포츠의 아이콘 패패승승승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패패승승승의 기회가 엠브이피 블랙에게 주어졌어요. 자, 과연 만들어낼 수 있을지 저희는 잠시 광고 보시고 양팀의 세 번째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